생각이 난다. 생각이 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laughs> 자, 오늘 이것이 어딘지 아십니까?
알고 있죠? 섬 나의 섬.
자, 우리 추억의 책가방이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우리 덕교동 캠프장 우리 솔밭에서 추억의 책가방을 찍게 됐습니다.
예. 그렇죠. 네. 예. 그것도 4회째.
와우, 4회째, 벌써 4회째네요.
아우, 날씨도 좋고 또 뒤에 또 배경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바다가 보이잖아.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해주셔서 우리 책가방이 날로 날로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서 오늘 만나게 됐는데, 자, 그럼 오늘 제시어, 예, 놀이에 오늘 제시어를 뽑았는데 5가지가 안에 들어있는데 우리 대성 씨가 이걸 뽑아주시겠습니다.
예. 제시어를 뽑아야죠. 예, 긴장돼요.
자, 일단 알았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저한테 공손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네.
자, 잘 보겠습니다. <laughs> 뭔지라 보세요.
아, 기도 좀 하고.
자, 알았어요.
네. 자,
자, 뽑아주시겠습니다. 야, 오늘 제시어. 야, 짠, 짜자자잔. 야, 오늘은
자치기.
차치기.
네.
자치기 아니라 차치기. <laughs> 자, 이거 해보셨어요? 자치기를?
아, 해봤죠 그럼.
근데 이게 지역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틀리죠, 조금씩.
우리 저쪽 남쪽 쪽에, 호남, 이런 뭐 남도 쪽에는 쳐서 받기도 하고 그러는데, 우리 충청도 쪽에서는 무서워서
예. 예, 저 충청도는 잘 안 받아요. <laughs> 아, 무서운 게 아니라 <laughs> 그냥 멀리 나가는 거로.
거리, 멀리 나가는 거라서 점수를 내리고 하더라고요.
예. 아, 그렇죠. 예.
우리는 막 이 받다가 다치기도 하고 뭐, 여기도 저기도 뭐 다치기도 하고.
예. 여기도 다치고 뭐, 예, 위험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예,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요. 오늘 자치기를 멋지게 한번 우리 한번 추억으로 한번 찾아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자, 다 우리 화이팅 한번.
오케이. 자, 출발! 출발!
자, 도구죠.
사실 이 자치기 여러분들 이렇게 보셨을 거예요.
예.
자, 이렇게 양쪽 이렇게, 예, 깎아서 이렇게 둥그렇게.
예, 맞아요. 이거 치려면은 깎아야 돼요.
근데 지금 아주 너무 잘 만들었잖아요.
예.
정교하게.
예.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그때, 아, 제가 했어요. 근데 옛날에는 나무 있잖아요.
<laughs> 예.
그냥 꺾어서 있는 그대로 우리가 했던 그런 그 놀이 그 게임 도구였습니다.
그렇죠. 그냥 잘라가지고 이렇게 했죠, 그냥. 맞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만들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먼저 선후를 골라야 되는데 가위바위보 해야 돼.
알겠습니다. 골라야 되는데 가위바위보 떠야죠.
야, 얘 또 우리 충청도 스타일은 또 주먹만 나가더만.
내 스타일 알죠?
야, 오늘 또 주먹이야 가위가.
그 나도 모르겠어요.
아니, 오, 다 달라져.
아, 왜 묻었냐면 이 머리 뇌에서 지션으로 나가기 때문에
나 보직이 될 건데?
나도 보내게 달라 했었는데.
<laughs> 보직이 되라 했어요?
예.
자, 그럼 보직이 내. 나 가위 낼게.
예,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그러니까 하여튼 먼저 공격한 사람이 무조건 이긴다는 거죠.
이긴 사람이 공격하는 거. 예.
그렇지, 그렇지. 자, 진짜 보직이 될 거야?
자, 가겠습니다. 몰라. <laughs> 아, 몰라.
<laughs> 나 가위 낼 거야? <laughs> 또 내가 가위 내면 주먹 낼 거 아니야?
<laughs> 아, 자, 빨리 얘기해.
그럼 난 또 보직이 돼야지. <laughs> 자, 뭔 얘기인데?
자, 나 아까 얘기 보내겠잖아.
보직이? 자, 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래서 사람 믿지 말아야 돼. <laughs> 자, 한 번 더.
자, 가위바위. 아이, 뭐야.
자, 아, 알았어요. 그건 될 것 같아.
잠깐, 잠깐.
아니야, 나는 다 알아. 못 낼지. 자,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렇지. 내가 <laughs> 이제 못 낸지 알아. 왜? 주먹 아니면 가위뿐이야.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집에 대상 씨 저쪽에 네.
단순해서요? 어. 예. 내가 수비진이죠, 수비. 예. 네.
자, 첫 번째.
예.
네. 자, 출발할까요?
출발해요. 자, 준비됐어요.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좀 더 멀리 갈 것 같은데.
아이, 네, 뛰어가면 되지 뭐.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많이 해봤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첫 번째 시도 갑니다.
예.
하나.
아, 뭐야?
<laughs> 자, 거기서 이제 놓을게요. 맞히면은 이거 되는 거죠. 자, 던져서.
아우. 뭐야? 아이고, 아이고, 뭐야? 놀러가.
이야, 이러면은 계속 제가 이제 공격하는 거죠.
놀러가, 놀러가. 아, 공격하는 거로.
오케이. 자, 첫 번째 시도였고 두 번째.
자, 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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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보고.
<laughs> 자, 갑니다. 오케이. 자, 잠깐만. 잠깐, 그래도 놔두세요. 놔두고.
예.
자, 거기가 사실 이게 몇 자 몇 자로 맞추면 돼요.
몇 자, 몇 자일까 되게 몇 자?
자, 여기가 11.
11?
11. 자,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나와, 안 나와. 둘.
아, 이렇게 터무니없네.
없네.
오케이.
나 무지개 길은데?
그래. <laughs> 야, 이거 너무 쉽게 끝나겠다. 나도 해야지. 자, 오케이.
걸려가지고.
자,
아니, 걸려가지고, 아.
야, 또 다시 수비해. 자, 2번.
어. 에이, <laughs> 야비하게.
자, 하나, 다섯.
다섯? 오케이.
오케이, 다섯 개.
오케이, 해봐.
해봐요. 하나, 둘, 셋,
야, 야.
넷. 야, 야.
아.
자, 공수교대. 자, 한번, 오케이.
오케이.
아유, 야, 이게.
야.
자, 그때 여러분들 옛날에 보면은 이게 달아질 정도로 막 상처도 많이 나고 하도 때리니까.
맞아, 막 잘라지고 막 그래, 그 정도로.
예, 그래도 현대, 이게 현대물로 하니까는 아주 튼튼하네.
예. 예. 원래 이게 아니라 일반 나무 잘라서 해야 되는 거야, 원래.
그 원래 이제 나무 같은 자리 현장에서 직접 만들어서 하는데, 이렇게 해서 오늘 제4회 우리 책가방, 추억 책가방 오늘 자치기 성공입니다.
예. 예. 그렇지, 그 자리에서. 예. 자치기 성공했습니다.
아마 이걸 보고 우리 시청하신 시청자들이 아마 야, 이거 생각 많이 날 거야.
야, 옛날 생각 많이 나죠. 그럼.
야, 지금 당장이라도 뛰어나가서 뭐 코로나 무서울 게 뭐가 있어.
맞아.
나가서 그냥 당장 뛰고 싶어.
아니, 인원이 많이 필요 없잖아요, 또 이거는.
그거 필요 없죠.
예, 그러니까 몇 명이 하니까 가능하지.
야, 그렇죠. 아, 저도 아주 가슴에 두근두근 거려요.
맞아.
지금도 그래.
맞아요.
야, 그때 당시 이걸 했다는 거 이거 다시 한 걸 다시 잊고 살았잖아.
예, 예. 근데 몸이 안 따라주네.
몸이 안 따라져.
<laughs> 몸이 안 따라주.
<laughs> 세월이 흐르니까.
옛날 할 때하고 너무 차이가 나.
예. 자, 오늘 여러분들 우리 덕교동 우리 캠프장 솔밭에서 우리 함께 있는데 여러분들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맞아요.
자, 우리 다음에는 더 멋진 놀이로 찾아뵙도록 하고 여기서 인사 나눠야죠.
예. 또, 예. 예. 네, 인사하자.
네, 이상 우리 자체기 오늘 함께 자치기를 함께 진행을 한 진동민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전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